16세기 말 헝가리 귀족 가문에서 태어난 한 여인은 세상에서 가장 잔혹한 이름으로 기록됩니다. 그녀의 이름은 엘리자베스 바토리, 피의 백작부인이라 불린 인물이었지요. 바토리는 막대한 재산과 권력을 가진 귀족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저택에서는 기묘한 소문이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젊은 하녀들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시체로 발견된 경우에는 온몸에 상처와 고문의 흔적이 남아 있었다는 것입니다. 전해지는 이야기로는 피가 젊음을 지켜준다는 믿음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백 명의 처녀들을 유인해 고문하고 살해한 뒤 그 피로 목욕을 했다는 전설이 퍼졌습니다. 실제로 그녀가 저지른 희생자는 무려 600명에 달한다고 전해집니다. 마침내 이 끔찍한 소문은 왕실과 교회까지 도달했습니다. 1609년 바토리는 결국 체포되었고 그녀의 저택 지하실에서는 고문 도구와 피로 물든 흔적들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재판정에 서지도 못했습니다. 귀족 신분 때문에 사형을 피하고 대신 성에 감금된 채 남은 생을 보냈습니다. 그녀가 정말로 600명의 희생을 만든 괴물이었을까요? 아니면 정치적 음모에 휘말린 희생자였을까요? 하지만 분명한 건 오늘날까지 그녀가 역사상 가장 잔혹한 여성으로 기억된다는 사실입니다. 헝가리의 피의 백작부인 엘리자베스 바토리의 섬뜩한 이야기였습니다.